이 드라마는 급식 유치원에서 일어나는 귀염뽀짝한 이야기랍니다.
얘들아, 얘들아! 넌 처음 보는데 누구야? 근데 신발 되게 예쁘다.
뭔 소리야? 이거 신발이 아니라 깁스야.
아, 깁스라는 신발이구나. 나 한 번만 신어볼게.
아, 뭔 소리야? 나 발 아프다고.
예뻐서 그래.
아, 이쁜 게 아니라 다리가 아픈 거라고.
아, 그니까 내가 한 번만 신어볼게.
이걸 왜 신어?
쟤 이상하다, 핑. 진짜 이상해. 뭐지?
자, 여러분, 오늘은 새로 전학 온 친구를 소개해줄게요. 초아야, 인사하렴.
얘들아, 안녕. 내 이름은 초아라고 해. 나는 엄청 똑똑해. 머리가 굉장히 잘 돌아가.
머리가 잘 돌아간다고?
네, 봐보실래요? <laughs> 잘 돌아가죠. <laughs>
그냥 바보 같은데.
아, 친구한테 바보라뇨. 새로운 친구랑 친하게 지내야 해요.
네네, 선생님.
네, 선생님.
근데 보라가 보이질 않아요.
아, 보라는 너무 귀여워서 아동 모델로 데뷔했대요.
아, 좋겠다. 저도 TV에 나오는 게 꿈이거든요. 보세요. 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
오! 디바 너무 잘한다. <laughs>
내 동생 티니핑도 춤 잘 춘다, 핑. 언니 오빠 앞에서 춤 보여드릴게요. Jumping, jumping, everybody. <laughs> 너무 잘한다, 핑.
잘하긴 뭘 잘해. 네 손으로 하는 거잖아.
뭐? 얌생이 오빠 머리 위에서 추고 싶다고. 알겠다, 핑.
뭐 하는 거야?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아, 친구끼리 싸우면 안 돼요. 친구끼리 싸우면 반성의 감옥에 가둘 거예요.
반성의 감옥이요?
반성의 감옥.
자, 지금부터 쌤이 반성의 감옥을 설명해 줄 거예요. 쌤을 한번 잘 보세요.
네.
<laughs> 아, 좋아요. 뭐 하는 거지?
잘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까지 잘 볼 필요는 없어. 쌤 말은 잘 들으라는 뜻이었어.
아. 아하, 네.
<laughs> 좋아요. 디바야, 좋아 좀 알려줘.
일로와, 일로와. 아니야. 잘 들었는데?
자, 지금부터 반성의 감옥을 설명해 줄 건데 바로 저기가 반성의 감옥이에요. 지금부터 쌤 말을 잘 듣지 않으면 저기 반성의 감옥으로 보내버릴 거예요.
와, 저기가 감옥이구나. <laughs> 근데 우리 집보다 좋다. <laughs> 있거든?
너 집 없잖아, 핑. 맞아, 얌생이 집 있어. 다만 지붕도 없고 창문도 없고 문도 없고 보일러도 없고 음식도 없고.
자, 그만 그만. 우리 얌생이가 아무리 거지라도 놀리면 안 돼요.
아이, 거지가 아니라 절약하는 거라고요.
쌤, 저는 감옥에 들어가고 싶어요.
뭐? 아, 감옥에 가려면 나쁜 짓을 해야 하는데?
나쁜 짓? 나쁜 짓, 나쁜 짓. 아! <laughs>
야! 디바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친구 때리면 어떡해? 너 반성의 감옥으로 가!
아싸! 감옥 들어갔는데 왜 뭐 하는 거냐, 핑? 아까 말했듯이 난 TV에 나오고 싶었거든. 엄마! 나 범죄자 돼서 TV 나왔어!
진짜.
쌤 되게 이쁘다. 쌤, 저는 감옥 안 가도 되죠?
좋아요.
저 잘 보고 잘 듣거든요.
안 가도 되는데 이러면 가야 될 것 같아. 자, 여러분 오늘은 색종이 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선생님.
네네, 선생님.
자, 여기 색종이들로 각자 원하는 걸 접으면 돼요.
와! 난 이거 해야지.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난 깁스 색깔 해야겠다. 아니, 깁스 색깔이야, 내 거.
쌤, 이것 보세요. 저는 저를 닮은 예쁜 분홍꽃을 접었답니다, 핑.
너무 예쁘다.
쌤, 저도 꽃을 접었어요.
정말 근데 꽃이 없는데?
네, 얌생이 꽃. <laughs>
감옥으로 가.
이것 때문에요?
빨리 가!
빨리 가!
이게 뭐 어때서 진짜 귀엽지도 않고.
저게 무슨 꽃이야?
그러니까 얼굴로 체리 쳤다, 핑.
초아는 왜 종이 접기 안 하고 있니?
아, 저는 순식간에 동물을 접을 수 있거든요.
헉, 정말? 어떡해?
보실래요? 자, 뱀.
이게 뱀이야?
네, 뱀이잖아요. 이렇게 길고 꼬리 있고 이렇게 머리 있고. 조심해요! 뱀이 독을 쏴요! 조심해! 조심해! 아, 뱀이 문다! 아, 독사야, 독사! 뱀이 독 쏜다! 피해! 빨리 꼬리를 자르고 도망가야 돼요. 꼬리 잘렸다! 뱀이 허물을 벗고 있어요. 이거 봐요. 뱀이 허물을 벗었다. 허물을 벗었다. 피리 소리가 들린다. 코브라 나온다. 코브라. 리리리리리리리.
자, 얌생이랑 디바는 잘못했으니까 지옥 간식을 먹도록 해요.
이건 벌레들이잖아. 아, 이걸 어떻게 먹어요, 쌤?
반성의 감옥에서는 이런 걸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나쁜 짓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얌생이, 넌 어떻게 그렇게 맛있게 먹어?
너 집에서 먹던 건데 뭘. 우리 집에 먹을 거 없어서 바퀴벌레 자주 먹거든. 근데 쥐가 없어서 아쉽네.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은 쌤 말 잘 들었으니까 천사 간식을 먹도록 해요.
네. 우와, 핫도그다. 어? 내 동생 티니핑아 뭐라고? 아, 이 겉에 팍팍한 밀가루빵은 너가 먹고 싶다고? 알겠다, 핑. 자, 이렇게 뜯어서. 잘 먹어. 많이 먹어라, 핑. 자, 그럼 이 언니는 이 맛없는 소세지를 먹어야겠다, 핑.
너 핫도그 껍질 먹기 싫어서 얘한테 준 거지?
아니다, 핑.
맞잖아. 네가 혼자 소시지 먹으려고.
아니라고, 핑.
맞잖아.
아니야.
맞잖아.
아니다, 핑.
맞잖아.
아니야.
이럴 때만 똑똑하네.
밀크쌤, 저 케첩 좀 주시면 안 돼요?
그래 줄게.
아, 감사합니다.
여기.
맛있게. 흘렸다. 아, 휴지. 휴지. 닦았다, 닦았다.
야, 네 동생이라며!
아, 이거 티니핑이 케첩 먹고 싶다 했다, 핑.
케첩을 엉덩이로 먹냐?
난 떡볶이나 먹어야겠다.
뜨거우니까 데이지 않게 천천히 먹어야 해.
네.
좋아요. 좋아요. 지금 뭐 하는 거야? 포크로 먹어야지.
아, 차차차.
맞다, 맞다.
좋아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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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먹는 거 아닌 것 같아. 자, 여러분, 오늘은 엄마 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어머님들께서 우리를 위해서 청소를 해주시잖아요. 우리 그걸 한번 따라해보는 거예요. 자, 시작!
괜히 밀크쌤이 청소하기 싫으니까.
뭐라 그랬어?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저기 티니핑이 그런 것 같은데.
내 동생은 아무 말도 안 했다, 핑. 밀크쌤, 초아가 이상해요.
네, 저 청소 잘하죠?
좋아요. 아니, 빗자루로 쓸어야지. 쓰레받기로 쓸면 어떡해.
네? 이게 빗자루 아닌가요?
아, 이거는 빗자루가 아니라 쓰레받기. 잠깐만. 어? 네, 사마귀 원장님. 네. 얘들아 잠깐만. 네.
애들아, 쌤 갔으니까 우리 청소하지 말고 그냥 놀자. <laughs>
뭐하고 놀지?
뭐하고 놀지? 뭐하고 놀... 아! 얘들아, 우리 축구하고 놀자, 핑.
아이, 나 다리 다쳤는데 축구를 어떻게 해?
그래서 하자는 건데, 핑. <laughs>
아, 진짜.
근데 공이 없는데? 어? 아! 이걸로 하면 된다, 핑.
어?
자!
어? 어?
너 동생이라며! 상관없다, 핑.
와! 와, 얘 진짜 무서운 애네.
야! 니네들 축구 안 할 거야? 그럼 비켜, 비켜! 야, 얌생이 너 골키퍼 해!
아이, 나 다리 다쳤는데 어떡해?
간다, 핑!
어? 아, 진짜 무서운 애네.
야, 괜찮아? 괜찮아? 야, 정신 차려! 괜찮아? 숨을 안 쉬어, 어떡해! 핑핑이 하고 싶은 거 했으니까 이제 나 하고 싶은 거 할래.
뭐 하고 싶은데?
나는 꿈이 배우야.
꿈이 또 바뀌었네?
꿈이 많은 아이거든. 나 왕자님 역할 하고 싶으니까 너가 신데렐라 역할 해줘.
그래?
이 유리구두가 당신의 것이오.
네, 제 것입니다. 아, 누가 유리구두에 독을 넣었잖아.
야, 그게 아니잖아. 그거 백설공주잖아. 다시 일어나 빨리.
그래? 그거 아니야?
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자, 시작.
이 유리구두가 당신의 것이오.
네, 제 것입니다.
맞아, 맞아.
Let it go, let it go.
저 신데렐라 뭔지 모르네. 가사를 몰랐다, 삐.
Let it go.
네, 왜 부르셨어요?
아, 우리 사마귀 원장님께서 동요대회를 여신대. 그래서 우리 동요 연습을 할 거야. 자, 그럼 혹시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있을까?
제가 노래를 잘 부릅니다.
정말? 한번 불러볼래?
노래야! 노래야! 노래야!
<laughs> 아, 초아, 노래 진짜 잘 부른다.
잘 부르죠?
그래.
<laughs>
초아는 잠깐 빠져있고. 아, 자, 여기 마이크로 노래 한번 불러볼 사람.
마이크다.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묵나요? 맑고 맑은 옹달샘 누가 와서 묵나요?
이렇게 슬픈 동달샘은 처음이다, 삐.
어머, 세상에, 초아야. 노래를 너무 잘 부른다. 이렇게 잘 부르는지 몰랐네, 진짜. 자, 박수.
감사합니다. 자, 이번 제가 불러볼게요. 곰 세 마리가 집에 있어.
그만해! 디바, 너 반쪽의 감옥으로 가 있어.
네? 노래 못한다고 감옥이라니 너무해요. 이 목소리가 너무하다, 핑. 노래 못한다고 감옥에 가두는 건 너무해. 방법 없을까? 아! 아, 배 아파. 아, 밀크쌤. 아, 배 아파.
뭐야?
아, 머리 잘 돌아간다고.
이건 디바 목소리인데? 얘들아 잠깐만.
아이고, 배야. 배 아파.
디바야, 무슨 일이야?
너무 배가 아파요.
배가 아프다고? 아, 어디 봐.
근데 이건 뭐예요?
아, 이거 감옥 열쇠야.
이건 제가 가져갈게요.
디바야! 아, 디바야! 잠겼잖아! 아, 디바야, 열어줘! 진짜.
얘들아!
밀크쌤은 너 데리러 갔는데?
밀크쌤은 내가 감옥에 가둬놨어. 우리끼리 재밌게 놀면 돼. 예!
뭐하고 놀지? 뭐하고 놀지?
그러면 얌생이 축구 못하니까 축구하고 놀자.
야, 네 동생이라며.
야, 그래, 축구 말고 딴 거 해, 딴 거.
딴 거? 뭐지? 그러면 피구하자!
뭐? 뭐? 뭐 하는 거야? 아야, 초아 막아, 막아. 가만히 있어.
아, 얘들아, 나 여기서 꺼내줘. 여기 혼자 있기 무섭단 말이야. 얘들아.
서울 용산 친구들, 전남 친구들, 인천 친구들 잘 들어. 뮤지컬 급식걸즈가 찾아간대요. 많이 많이 보러 와. 빨리 예매해. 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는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 추첨을 통해서 야광봉도 무료로 증정하고
10팀을 뽑아서 우리랑 대기실에서 직접 사진 찍을 수 있어.
친구들 많이 많이 보러 와.